일반인들이 잘 알지 못하는 흥미진진한 파일럿과 승무원 등의 세계를 그린 항공 drama 부탁해요 캡틴이 드디어 시청자 곁을 찾아옵니다. 강렬한 캡틴의 포스를 내뿜을 지진희,
우리 진희 씨를 생각하면 러브레터 있죠.
캡틴으로 성장해갈 풋내기 부조종사 구혜선, 승무원의 완벽 자태를 뽐낼 유선 등 톱배우들의 화려한 캐스팅으로도 화제가 됐는데요.
있죠. 모두 대박이 났습니다. 특히 에스비에스 유청에는 어 훨씬 오천 원 가까이 정말 출연하시면서 큰 인기를 끌어오셨는데
네, 안녕하세요. 부탁해요 캡틴에서 어, 김윤성 기장 역을 맡은 지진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부탁해요 캡틴에서 한다진 역을 맡은 구혜선입니다. 저는 음, 지금 부조종사인데요. 앞으로 조종사가 될 거예요. <laughs> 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진희 씨를 생각하면 러브레터 있죠. 대장동 있죠. 있죠. 모두.
음, 시뮬레이션 연습을 했어요.
열정과 패기로 똘똘 뭉친 부조종사 한다진이 어엿한 조종사로 성장하는 이야기가 주된 스토리인 만큼 구혜선의 역할이 막중한 작품이기도 한데요.
근데 어, 비행기 실제 상황을 우리가 그 조정을 해요. 그러니까 어, 정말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비행기를 탔을 때 그런 거 많이 잘 못 느끼잖아요. 바람이 심하게 불 때 약간 막 덜컹거리는 거, 이것도 엄청나게 그 조종사들은 안에서 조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고요.
굉장히 이제 정직하신 느낌 많이 들었었어요. 예, 워낙에 반듯하고 정직하고, 어, 정말 저는 역할에 딱 어울리신다라는 생각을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어, 목소리도 너무 좋으신 거예요. 예, 말씀도 잘하시고. 근데 또 의외의 것은 굉장히 humor 있으세요. 네. <laughs>
혜선 씨 처음에 딱 봤을 때 어, 굉장히 소녀 같은 느낌. 네, 그리고 제복이 참 잘 어울린다. 어, 교복도 정말 잘 어울리고 제복도 잘 어울리구나, 이런 느낌. 어, 그러면서 약간 연약해 보이면서 이렇게 하얘서 이렇게 좀 이렇게 보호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까지 들었었는데, 어, 근데 알고 봤더니 굉장히 이게 굉장히 이, 이 안이 꽉 찬, 예, 저보다도 훨씬 더 어른스럽고 더 많이 알고 있고, 음, 더 많이 욕심도 갖고 있고, 어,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고요.
열정과 패기로 똘똘 뭉친 부조종사 한다진이 어엿한 조종사로 성장하는 이야기가 주된 스토리인 만큼 구혜선의 역할이 막중한 작품이기도 한데요. 제복만큼이나 짧은 머리가 잘 어울리는 배우이기도 하죠.
어, 사실 일부러 그렇게 한 건 아닌데 어떻게 작품의 그 캐릭터도, 어, 이렇게 우연스럽게 맞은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머리가 이게 한 달 기른다고 금방 기르는 게 아니잖아요. 예, 이게 사실
부탁해요.
captain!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많이 사랑해주세요.
부탁해요.
항공 관련 산업들을 그려가면서 환타지가 아닌 실제적인 모습들을 그려갈 SBS 새수목극 부탁해요 캡틴이었습니다.